왜 기도가 응답되어지고 이루어지는 줄 압니까? 아니, 하나님이 기도하라고 그랬고 기도하면 응답해 준다고 그랬으니까. 아, 단순하게 이렇게 믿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지성이면 감천이고 애를 쓰고 정성을 다하면 하늘이 감동해서 이거 아니에요. 또 우리가 인격이 훌륭하고 또 성령 충만함 받고 또 행실이 바로서 하나님이 내가 네 기도 들어주겠다, 그거 아니에요. 네 있는 모습 그대로, 네 있는 처지 그대로 네가 부르짖으면 내가 응답하겠다, 그 얘기예요. 근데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수지 맞은 것이 이 기도라는 걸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너희가 얻지 못하면 알긴 뚫어져요. 근데 왜 기도하냐? 오늘 성혁이처럼 기도해봐. 다음은 총병이요. 이제 대타로 항상 준비하고 있어요. 자, 오늘 여기 읽어드린 본문을 중심해서 눈을 여시매 하니까 그 엘리사의 사환의 눈이 열려서 불말과 불명거가 가득한 걸 보았더라. 오늘 이 말씀 따라 내가 엘리사는 아니지만 똑같이 엘리사처럼 한번 할 테니까 열릴지어다. 누가 믿는 자에게. 아멘 크게 해도 안 믿으면 안 열리는 게. 다시 주여, 우리 교우들의 눈을 제발 좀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편 그늘이 되어주시고 지켜주시고 싸워주는 것, 축복해 주는 걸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열렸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눈이 활짝 열어져서 살아가는 성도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요. 세상에 성경 한번 안 읽어보고 예수 믿는 사람 진짜 요단강 갈라지는 것보다 더 큰 능력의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기도 한번 응답받지 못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여리고를 무너뜨리는 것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이요. 뭐가 하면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멀리서도 우리의 안고 일어섬을 하시고 우리의 참으로 언행을 이렇게 듣고 보고 계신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스마엘이 참으로 신음소리 죽어가면서 끝나는 소리도 들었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보고 들었잖아요. 다니엘이 작정하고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한 얘기 들었잖아요. 아멘 좀 한번 합시다. 삼손이 목말라 죽게 되어졌을 때 뭐라? 아, 그렇게 안 했잖아요. 애나꼬라 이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죽게 생겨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샘물을 터뜨려줬다잖아요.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저를 살려주세요 하고 합심하여 기도할 때 천사를 보내서 베드로를 이끌어내셨던 하나님. 공통점은 뭡니까? 기도했다는 거 아니에요. 또 공통점은 뭡니까? 하나님이 응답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기도를 복잡다단하게 뭐 생각할 거 없어요. 기도는 하나님이 시켰고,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한다. 그것만 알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은 엘리사와 그 사환의 얘기를 대구적으로 비교하면서 나는 어느 쪽인가를 또 분별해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먼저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누굽니까? 문둥병 걸린 나아만. 그 나아만을 치료해달라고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예물을 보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나아만을 고쳐줬고 아람 왕의 근심을 덜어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호관계가 돈독해야지요. 친구가 되어져야 되고 은혜를 받았으니 은혜를 보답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이좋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웃 나라끼리. 그런데 육 장에 보니까 쳐들어와요. 따라서 합시다. 쳐들어와. 예, 여러분 진짜 믿을 거 없는 게 세상 사람이고 세상 나라고. 여러분 우리 선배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미국 놈 믿지 말고, 소련 놈한테 속지 말고, 일본 놈 일어난다, 조선 놈 조심해라. 이 말이 틀린 말이 아니야. 아무도 믿을 거 없어요. 오늘의 친구가 오, 내일은 또 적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육의 생각 갖고 또 세상 밖에서 하던 것 갖고 교회에 오면 믿을 인간 하나도 없다라는 걸 머릿속에 넣고 살아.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습니까? 하고 또 한번 따라합시다. 나를 칭찬하고 비행기 태우고 끼우는 인간을 항상 조심해야. 그 인간이 언젠가 나를 독사처럼 물고 또 찔러. 그러면서 아우, 늑대가 동생 부르는 소리 아니요? 아우 한번 해봐 시작. 이럴 줄 몰랐어. 상처받았어 하고 멀리 멀리 떠나는 사람은 등신이요. 예? 돌림이 없는 연약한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에요. 또 한 번 합시다. 귀에, 옆 사람 귀에다 대고 한 번 합시다. 이거 너한테만 하는 얘기요. 어? 하고도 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얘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 저쩌고 저쩌고 차차차로 나와. 예? 말하는 순간 비밀은 없는겨. 그렇게 놓고 이럴 수가 없네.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만 울고 하나님 앞에만 기도야. 그 얘기하려고 얘기하는겨. 또 인간은 실리와 이익, 자기의 욕심, 욕구를 따라 서슴없이 행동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지혜롭게 세상을 살아가고 교회 생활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또 따라서 합시다. 거짓이 있는 곳에는 뭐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지. 진실이 존재하지 않아요. 이 만물보다 심히 거짓되고 부패한 인간들 사이에서 진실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데 유일무이하게 성경에 보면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따따블로 얘기하는 건 성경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믿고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만 따라가는, 그분 앞에 기도하는, 그분 앞에 우는, 그분 앞에 한숨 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엘리사와 그 엘리사의 사환의 차이점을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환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보니까 성 밖에 아람 나라 군대가 둘러쌌어요. 자, 이거 생사의 기로가 바로 풍전등화 아니에요? 바람 앞에 등불처럼 불안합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한번 봅시다. 십오 절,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의 쫓는 자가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자, 요 말을 조금 이해하려면 나사로의 동생 누굽니까? 마르다와 마리아. 우리 오라버니가 죽게 생겨졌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멀리 더 갔다가 돌아왔잖아요. 그 예수님이 오신다고 그러니까 마르다가 어떻게 했다고요? 팔짱을 딱 끼고, 이거 군대적으로 전투하자, 맞짱 뜨자 그 얘기예요. 예수님, 우리 오래비 죽었어요? 그 얘기는 뭡니까? 왜 살려주러 안 왔냐 그 말이에요. 당신 때문에 죽었다 하는 뭐예요? 싸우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 엘리사의 사환도 뭐냐면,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 하리이까 하는 말도 똑같은 얘기예요. 주인님, 선지자님, 이제 죽었시오. 어떻게 갈 거요? 그 얘기예요. 예? 질책성 질문입니다. 또 단순 의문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당면하면 따라서, 위기에 당면하면, 긴박한 상황에 당면하면, 예, 이게 아이큐가 이십, 삼십으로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위아래도 모르고 건방 떨으라고 탁 들이댔다 그 얘기예요. 제가 성격이 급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고 막 어떻게 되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난 벌써 문 밖에 나가고, 여보 오 분 전이야. 뭐 가지고 갈 거 하나도 안 챙깁니다. 그러면 우리 집사람이 나보고 뭐라 이래요. 항상 나갈 때는 자리 잊어버리시지요. 예, 그 말은 좋은 말 같지만 정신없다 이 얘기 아니에요. 정신 차려라 인간아 그 얘기 아니에요. 나도 알아 여보. 여기 이 사환의 생각과 마음을 한번 짚어보자고 말이에요. 이 사환의 눈은 뭐를 봅니까? 현실을 보고 있는 거죠. 그 현실은 뭡니까? 아, 자고 일어났더니 아람 나라가 한번 나갔다가 또 쳐들어왔는데 성을 그냥 삥 둘러서. 그러면서 그 현실을 직시한 결과가 뭡니까? 이제 죽었다. 다리에 힘이 풀린 거다 그 얘기예요. 또 그뿐만 아니라 두려움의 공포심이 찾아오면서 그가 나타나는 건 뭡니까? 위아래도 모르고 엘리사한테 들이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안다고 해서 문제가 상황이 바꿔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엘리사의 사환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러한 것들은 버려야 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엘리사를 봅시다. 자, 사환의 말을 들은 엘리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서 엘리사는 뭘 봤습니까? 둘러싼 아람 나라의 군대를 본 것이 아니라 영적인 세계 하늘나라를 봤다, 그 얘기 아니에요. 육의 눈을 가지고 현실을 보는 엘리사의 사환과 영적으로 영안을 열어 하늘나라를 보는, 영적인 세계를 보는 엘리사하고는 천당과 지옥의 차이 아니에요. 예. 그럼 여러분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가 여기 있잖아요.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봤던 엘리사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게 좋겠습니까? 당면한 현실 문제를 가지고 그 상황을 보면서 주저앉고 두려워하고 공포 속에 불안해하면서 지옥 생활하는 게 좋겠냐, 그 얘기예요. 이 차이가 천당과 지옥의 차이다, 그 얘기예요. 고로 엘리사의 사환처럼 그렇게 살지 말자. 엘리사처럼 누구를 바라보자? 눈을 들어 나의 도움 어디서 올까 아니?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영적인 사람, 기도하는 사람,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 기도 응답받는 사람이다, 그 얘기예요. 다니엘도 그랬고 삼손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또 다윗도 그랬고 성경에 많은 믿음의 의인들이 엘리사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다, 그 얘기예요. 그때 위로가 오고 그때 평안이 오고 그때 응답이 오고 그때 문제 해결이 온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과 불안과 공포가 사라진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희, 저가 너를 권고하심이라, 그 말이에요. 그렇게 말씀하고 그렇게 부탁해도 우리가 두려움이 계속 이렇게 밀려오는 파도처럼 엄습해 온다는 것은 눈을 이렇게를 못 보고 이렇게 이렇게 봐서 그렇다고 얘기해. 잘못했다. 눈을 어떻게 보자? 그렇지. 이방실 집사님이 쟤를 이렇게 봐.
아, 지금 말할 때는 죽어가다 손은 탁 올라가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보라고? 이렇게 보지 말고 이렇게 보지 말고. 세상을 사람을 이렇게 보면 또 교만 떨고 깔보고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자리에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낙심과 좌절과 두려움과 공포다. 그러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면, 주님을 바라보면 의와 평강과 희락과 소망과 즐거움과 또 응답이 있다, 그 얘기예요. 이것이 바로 엘리사와 그 종 사환의 차이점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두려워했다는 말은 뭐냐면요, 무서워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나 엘리야는, 엘리사는요, 하나님의 그 불병거와 불말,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돕고자 하는 하늘나라 군대를 상징하는 거지요. 여러분 믿습니까? 그 다음은 오늘 눈을 열어서 이렇게, 아, 우리에게도 이 불말이, 우리에게도 이 불병거가 생각 보면 힘이 날 텐데, 여러분 옛날 쪽에 역사하셨던 하나님 시방도 동일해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에게 팁을 하나 드리는 겁니다. 자, 다니엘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 누가 찾아왔습니까? 하늘나라 천사장, 군대장관, 예? 미가엘이 찾아왔어요. 자, 아람나라 군대가 진치고 있는데 거기에 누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있었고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어요. 그죠? 그것을 본 자와 못 본 자의 차이를 말씀을 드렸고, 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 옛날 옛적에 게하시의 눈을 열어 불병거와 불말을 보게 하셨던 그 하나님, 엘리사는 그것들을 봤잖아요. 그 하나님이 오늘 나와 여러분들과도 동일한 하나님이다, 그 얘기예요. 그렇게 또 눈을 열어 불병거 불말을 보여줄 필요 없다. 고로 이 기록된 말씀을 믿으면 지금도 다니엘이 기도할 때 그 군대 장관 되는 천사장 미가엘이 군 싸우려고 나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싸워주려고 함께한다 그 말이에요. 언제? 기도할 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늘의 불병거 불말들이 그냥 여러분들을 지키고 있다. 그걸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렇다면 볼 필요 없잖아.
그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천사장 미카엘이 와 있고 또 하나님 보좌가 열리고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우리가 기도할 때 금향로에 이렇게 금대접으로 우리의 기도를 받아서 하나님 앞에 쏟아붓는다고 그랬어요. 아, 한번 합시다. Stand by. 아유, 아니. Ready go 그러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는 순간 하늘의 문이 열리고 천사가 금향로를 듣고 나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또 사단의 기도를 방해하려고 하면 미카엘이 검을 들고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고 세상의 것들이 이렇게 쳐들어오려고 그러면 불말과 불병거로 뒤에서 호위하고 있다고 말. 그 사단이 사단아 우리가 인상 쓰고 말을 무섭게 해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보고 도망가는겨. 그걸 믿을 때 강하고 담대하고 용기 있고 기도할 만나잖아. 근데 왜 교회 와서 기도하면 무섭디야? 누가 와서 쳤디야 또. 그런 거 하지 말어. 뭐 안 해본 사람은 이게 또 뭔 소리다냐 그러겠지. 영안으로 하나님의 군대를 본 엘리사처럼 오늘 믿음의 영안을 가지고 우리도 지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고 있다라는 영적 세계를 좀 성경을 통해서 밝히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결코 우리가 만만하고 결코 우리가 째째한 사람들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저희가 팔십 년대 정확한 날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때도 민주화 운동하다 막 최루탄 쏘고 막 도망다니고 막 그럴 때입니다. 그래서 시국이 어려워서 뭐 나가서 데모하자는 주의는 아닙니다. 기도하고 있는데 그 당시만 해도 경찰서 정보과의 형사가 늘 전화 걸어서 만나자고 그래요. 보면 목사님은 정치 얘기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니 어떻게 하시거라. 예, 목사님 설교 다 제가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교인이 꼬자질 했다는 얘기요. 이게 교인도 믿을 거 없더라고. 내가 볼 때. 내가 설교한 거 다 갖다가 경찰서 다 가고 일렀더라고. 그래서 목사님네는 믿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한 달은 이 경찰서 그 종교 담당 형사가 찾아왔어요. 목사님 신고 들어왔어요. 그래요. 아니 뭔 신고요? 그랬더니 그 순경이 형사가 하는 말이 그 옆집에서 아홉 시만 되면 열 시부터 그냥 시끄러워서 못 살겠다고 신고가 들어왔다는 겨. 그래서 자기가 뭐라 그러냐면 저기는 나라와 민족을 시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니까 괜찮습니다 하고 막았다는 겨. 그러니까 맘 놓고 하시랴. 그래서 제가 우리 교인들 보고 문 열어.
나가고 문 열고 거기다 다 돼갖고 주여 사배 시작 주여 하니까 한 오륙십 명이 소리 지르는데 얼마나 커. 내가 뭐 그때는 삼십 대고 지금 보라 지금은 새 것이 되었도다. 그때, 그때는 그랬어요. 그래도 계속 신고가 들어가요. 근데 한날은 그 옆집이 등가구 이렇게 만드는 그 공장이 있는데 불이 홀딱 탔어요. 예? 뭐가 탔다고? 불 났어요. 그래서 아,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서 갔더니 예수 믿더라고. 그렇게 따라잡다. 왼수가 집안에 있어. 중들이 절대 고발 안 해요. 예수 믿는 것들이 그렇게 한다니까. 그래서 가서 참 그동안 잠도 못 자게 하고 시끄러운데 이렇게 어려운 일 나가서 참 합니다. 기도나 한번 하지 그랬더니 막 펑펑 울어. 그러더니 목사님 자백할 거 있어요. 그래. 왜? 그랬더니 사실 저 어느 교회 집사래. 근데 하도 기도 소리가 시끄러워갖고 경찰서에다 저 나도 알아. 보고 받아갖고. 그랬더니 뭐냐면 저주받았는가 봐요. 기도하는 것 같고 신고해갖고. 그래서 내가 속으로 그랬어요. 깨닫기는 뚝 넘어 방앗간이네. 예. 그들이 잘못을 용서를 빕니다. 그러더니 헌금을 또 합니다. 예. 제가 왜 이야기하냐면 기도가 얼마나 위력이 있고 폭발력이 있으면 방해하는 자는 하나님이 그냥 안 두더라. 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소리를 지르던 꼭 소리만 질러 그러되는 거 아닙니다. 성혁이처럼 인격적으로 조목조목해도 하나님은 귀가 밝으셔서 다 듣는다. 그러나 우리가 못 들으니까 조금 크게 했으면 좋겠어. 예, 이렇게 삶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한다 그 얘기예요. 자, 육이오 전쟁 얘기 또 한번 합시다. 공산당들이 참 소련의 사주를 받아 김일성이가 쳐들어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 북침 아닙니다. 남침입니다. 그딴 소리 하는 인간들은 저 북한으로 보내야 돼. 판문점 쪽에서 북송. 아, 요새 북송이 아주 그냥 그 키워드 돼. 보내야 돼, 그 인간들. 여러분들 북송이라고 믿어? 김경우 집사님?
뭐가요?
아니, 나, 남, 남침이요, 북침이요?
북한에서 침입, 침략을 했습니다.
그 남침했다고 하면 집 다 잘라야 돼. 아니, 북침, 북침했다고 그러면. 이런 거 싸우라 그 얘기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우리를 침략한 거니까.
그러지. 그러니까 우리가 북한을 친 게 북침, 그쪽이 쳐들어온 게 남침. 나도 헷갈렸어요. 물 한 잔 먹고.
세계에서 뒤에서 두 번째 가난한 나라가 우리나라고 이름도 빛도 없습니다. 일본에게 나라 뺏겼다가 되찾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미군이 떠났습니다. 지킬 하등의 가치가 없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공산당들이 쳐들어온 거 아니에요, 육이오 때. 그때 여러분 제일 먼저 반응한 게 뭔 줄 압니까? 미국에 있는 기독교인들이요, 전 세계에다가 전화를 걸고 전보를 칩니다. 저 대한민국의 기독교인들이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하면서 그들이 통성 기도하기를 시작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불말 불병거 아닙니까? 그때 그 미국 대통령이 또 휴가를 가서 집에서 쉬고 있는데 바로 빌리 그레함 목사가 전보를 칩니다. 대통령이요, 전쟁에 참여하십시오. 대한민국은 지킬 만한 땅입니다. 거기에 기독교인들이 수십만이 있습니다. 그들 다 죽습니다. 죽게 내버려 둘 겁니까? 하고. 그때 또 그 미국 대통령이 책을 하나 자명 하나 더 보고 있는데 세계를 이렇게 하는 경찰 아닙니까? 조그맣고 작고 하찮은 전쟁이라도 초장에 불을 꺼야 된다는 그 귀절을 읽고 있는데 이게 전, 전보가 온 거예요. 그래서 즉각 참전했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유엔 안보리에서 소련이 반대하면 유엔군이 참여하지 못합니다. 이 일을 알고 기독교인들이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의 우리 기독교인들이 기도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자, 소련 대사가 이제 거기를 참여하려고 가는데 갑자기 배가 싸르르 싸르르 아파갖고 화장실을 갑니다. 또 나오는데 또 배가 아파 또 갑니다. 아멘 할 때까지 해야 되겠네. 또 갑니다. 그래갖고 그 안보리 회의에 참여를 못했다잖아. 설사하는 바람에. 예. 그래서 유엔군이 참여했다는 사실. 이러면 옛날 옛적에 엘리사가 눈을 열어 보게 해달라고 그랬을 때 불말과 불병거로 보여줬던 그 하나님 동일하게 역사하는 하나님 아니에요? 옛날에도 역사했지만 시방도 역사하는 하나님이다. 그 얘기에 그분이 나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지요. 그러면 무서워할 일이 없지요. 주저앉을 일이 없지요. 좌절할 일이 없지요. 낙심할 일이 없지요. 그러므로 눈을 들어 엘리사의 사원처럼 이렇게 세상을 현실을 직시하지 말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걸 꼭 환상으로 봐야 됩니까? 말씀을 통해서 오늘 듣고 믿으면 그렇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만히 뒤에 한번 보세요. 재수가 좋아서 우연히 어우 이렇게 할 일 아니에요. 그때마다 시마다 위험할 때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건져주시고 편히 되어주시고 싸워주시고 응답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이 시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일평생 주께서 내 음성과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 평생에 기도하겠다고 하는 시편 기자처럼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